주사, 주사 피부염은 여러 단계로 나뉘는데 그 중에 구진이나 농포가 동반되는 주사 피부염일 경우 처방되는 대표적인 외용제가 로섹스겔과 수란트라 크림이라는 외용제입니다. 어, 주사, 주사 피부염의 원인을 모낭충으로 보고 모낭충을 제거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죠. 주사 환자분들 중에는 이런 이제 외용제의 사용으로 주사 피부염이 호전되었다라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효과가 있는 듯 했지만 또다시 심해진다라고도 이야기하십니다. 어, 이런 외용제가 주사, 주사 피부염 치료에 필요한 약인지 약물인지 체크하기 위해서는 모낭충이 주사의 원인이 맞는지에 대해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선 모낭충이란 무엇인가부터 이야기해보자면요. 모낭충이란 모낭에 기생하는 진드기죠. 어, 피부에 기생하다가 모낭충이 사멸하면, 죽으면 이제 모낭충의 사체가 모공을 막기도 하고요. 모낭충 내에 기생하던 박테리아가 분비되면서 세균 번식으로 인한 염증이 일어난다는 것이 모낭충이 주사 피부염을 유발시킨다라는 기전입니다. 따라서 모낭충을 제거하기 위한 뭐 로섹스겔이나 수란트라 같은 기생충 제거제와 어, 모낭충으로 증식된 박테리아를 제거하기 위한 항생제를 처방하는 것이 주사 피부염의 치료의 원칙이죠. 그렇다면 모낭충이 주사, 주사 피부염의 발생 원인인지 악화 요인인지를 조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모낭충은요, 피부질환이 없는 정상인의 피부에도 기생하는 진드기입니다. 단 주사 피부염과 같은 피부질환 환자들은 모낭충의 밀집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낭충 제거가 주사나 주사 피부염의 완화라든지 특히 이제 구진성 농포성 주사 치료를 위해 모낭충 제거를 위한 이런 연고들의 사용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어, 모낭충이 피부에 많이 존재할수록 주사의 확률이, 발생률이 높을 수 있겠죠. 어, 단 한 가지 조금 더 생각해 볼 만한 것은 주사, 주사 피부염 환자들이 정상인보다 피부에 모낭충이 많이 존재, 존재한다면 어, 그로 인한 염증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것은 당연한데, 그렇다면 왜 주사 피부염 환자들이 모낭충의 밀도가 높아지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어, 피부에 면역 기능이나 방어 기능이 저하되어 있고 그렇, 그럴 때 피부 기생충인 모낭충이 많이 번식, 번식할 수도 있겠죠. 혹은 이제 주사 피부염이 일어나면 피지 분비가 많아질 테고, 그렇다면 반대로 주사 환자이기 때문에 모낭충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돼서 모낭충의 밀집도가 높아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이제 모낭충이요, 주사의 원인일 수도 있지만 주사 피부염의 결과물이 모낭충의 번식과 증식일 수도 있다는 거겠죠. 음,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로섹스겔이나 수란트라 같은 외용제는 모낭충의 번식으로 인한 피부염증 반응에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뭐 급성적인 주사, 주사 피부염에 이런 외용제를 사용하고요. 또 모낭충의 증가로 세균 증식이 일어났다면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이 주사나 주사 피부염의 치료에 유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만성적으로 주사, 주사 피부염이 반복되는 환자분이라면 이미 번식한 모낭충을 어, 이런 약물로 사멸시킬 수는 있겠지만요. 모낭충이 번식이 증가하는 환경, 즉 피부 면역 기능이 튼튼해지고 해결되지 않는다면 어, 외용제만으로는 증상이 호전과 악화, 재발이 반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뭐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나 면역 억제제 등을 사용하는 환자처럼 면역 기능이 원활하지 않은 경우 모낭충의 증식이 늘어난다라는 연구 결과를 본다면 만성적인 주사 피부염 환자분이시라면 모낭충을 제거하고 항염증 작용을 위한 항생제의 사용으로만 주사를 치료를 하기보다는 체질 진단 그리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요. 피부의 면역 체계를 튼튼하는 치료에 어, 병행이 필요할 것입니다.